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오늘 일요일 대한공화국 디지털 실록을 기술하겠습니다. 지금 시국은 에, 엊그제 <clears throat> 베이징에서 시진핑, 푸틴, 김정일을 비롯한 그쪽 어, 그 블록들이 전승절 기념식을 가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미일 블록은 어, 유감스럽게도 어, 저쪽 어, 북중러가 밀월인데 비해서 아주 대조적으로 미국 트럼프 정부는 에, 자기들의 요구에 의해서, 물론 바이든 정부 때 에, 했던 것이라고는 하지만 어, 현대와 엘지가 에, 그 공장을 짓고 있는데 거기 그 한인 음, 근로자들 거기 지금 한 삼백여 명을 에, 그 비자를 <clears throat> 취업 비자가 아닌 그런 비자로 어, 있어서 마치 불법 체류자인 것처럼 그렇게 좀 에, 붙잡아갔습니다. 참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에, 모멸감을 느끼는데요. 에, 지금 뭐 그런 거 아니라도 어, 엊그제 전승절에서 어, 베이징에 그 모였던 그들 북중러 그야말로 그 <clears throat> 의기양양해 있는 그런 것을 보더라도 에, 지금 속이 뒤틀리는데 에, 우리는 이렇게 또 어, 미국의 요구에 의해서 그쪽에 투자를 한다든지 또는 에, 북중러를 대체하고 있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볼 때 아무 그 우리의 그 국익하고도 어, 가깝지 않은 이런 이유로 우리가 지금 배신을 당한다고 하는 데에 대해서 몹시 예, 좋지 않은 심사를 느낍니다. 예, 저는 이번에 그 이런 사태를 보면서 예, 지금 그 지난 문재인 정부 때까지 그 트럼프 일기 때 예, 그때 예, 남북미가 계속 그 비핵화를 가지고 어, 밀당을 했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가 하다 너무 공허한 이야기가 돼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다시 동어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러라고 돼 있지도 않고 뭐 북한은 말할 것도 없지만 예, 북중러도 이미 그런 입장이고 어, 심지어는 이제 트럼프도 어, 북핵에 관해서는 거의 용인하는 예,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우리가만 공허하게 비핵화를 말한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가능하지도 않고 어, 그것은 뭐 이제는 물 건너간 이야기입니다. 에, 그것보다는 일이 이렇게 된 마당에는 예, 비핵화를 동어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에, 최소한도 어, 일본 수준, 그러니까 핵연료 재처리라든가 이 정도는 음, 미국과 담판을 벌여서 끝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에, 뭐 핵연료 재처리만 할 수 있다 해도 예, 바로 어, 핵무기를 소지하거나 그런 것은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핵연료 재처리 기술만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하면 에, 뭐 <clears throat> 나중에 추후에라도 핵 자위권은 얼마든지 예, 연구해 볼 수 있고 어, 우선은 지금 당장 우리 내부에서도 핵연료 재처리를 하지 않으면 포화 상태에 있는 핵폐기라든가 어, 여러 가지 그 우리 원자력 발전에 애먹고 있는 이런 것들, 에, 그리고 또 그 핵폐기물은 계속 어, 적체돼서 포화 상태인데 에, 새로운 핵연료를 계속 또 돈 주고 구매하는 이런 어이없는 이런 짓거리, 이제 이것은 그만 졸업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예, 그동안 뭐 어, 비핵화라고 하는 미명하에 예, 예먼 우리만 계속 어, 모든 것을 힘들게 감수해왔고 어, 했는데 또.